아이고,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이 이제 9월 30일 디디스 추억여행, 추석여행의 이틀째 날입니다. 아침 근사하게 먹고 이제 바로 동해 앞바다로 나왔습니다. 여기 이제 등대 오름 길이라고 옛날에 이제 SBS 상속자들로 유명해진 길입니다. 저 뒤 밑에 보면 이제 스카이워크, 예, 아주 멋지네. 저기도 이제 또 내려가서 한 바퀴 돌아야지. 우와, 아이고, 아이고, 여기 또 누가 또 들이미네 또.
일로 밀가
아이고, <laughs> 누가 뒷간에 앉아가지고 볼일을 보시네. 아이고, 여기 불을 그냥 싹 올려야 되는데. 예, 여기가 이제 동해 바다의 신호등, 동해의 등대가 되겠습니다. 등대 쉼터. 여기 보면은 이제 또 작은 기념비가 하나 있는데, 보이시죠? 예, 미워도 다시 한번, 진짜 68년도 한국을 뒤집어 놓은 영화죠. 미워도 다시 한번, 이곳에서 촬영했습니다. 예. 그래서 글쎄 뭐 어디다든지 시실리아 그 우리 대부 영화도 그렇고 한번 히트친 영화 촬영지가 또 이렇게 명소가, 관광 명소가 되는군요. 여기 이제 등대 쉼터에 올라와 있습니다. 아, 우리 선수들 뭐 지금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예, 이제 여기 바로, 예, 등대로 올라왔습니다. 어이구, 멋있네. 역시 위에서 내려다보는 게 밑에서 올려다보는 것보다 낫네. <laughs>
아, 이거는 저쪽으로
오케이, 예. 여기도 뭐 10시 전에야 안 열겠지.
오늘 안 하신다 보다. 치마입은 거.
응? 아, 이렇게 밑에서 보니까 천사들 같아. 어?
노인천사.
아유. 좁게 연세가 드신 천사. <laughs> 아주 좋아요. 오늘 내가 내 상태가 어떤가 건강 체크를 하겠습니다. 예, 한번 해보십시오.
홀쭉이. 홀쭉이는 빠져나갑니까?
들어가세요. 홀쭉이.
와, 홀쭉이네.
어이구, 날씬하시네.
날씬도, 와, 와. 그러니까 저쪽부터 왔어요.
오, 아이, 거꾸로 도네. <laughs>
와.
합격.
할게요.
다음 선수 출전. 나도 지구인. 아, 지구인 맞습니다. 아, 이러면 곤란한데, 아이고, 돌아가겠습니다. 뚱뚱이 아니에요? 통통해? 아니야? 그럼 뭐야? 표준?
요즘
표준. 날씬. 막 찢어지는 소리가 나는데. <laughs> 조금 찢어졌습니다. 홀쭉, 홀쭉은 아닌 것 같은데. 아이고, 무리하지 마세요. 자, 돌아갑니다. 자, 이제
지구인 이러면 곤란해. 패스. 뚱뚱 패스. 동통 패스. 표준 패스. <laughs> 표준.
요즘 프로그램.
<laughs> 그 다음에 넥스트 날씬. 좀 곤란할 것 같다.
머리는 갔는데.
날씬. 응. <laughs>
도와주세요.
그 다음에는
여기도 나왔습니다.
홀쭉 안 돼요?
83년.
예, 예, 이제 마지막으로
40년. 40년은 이거는 이리가 아, 40년 되니까 83년.
묵호 등대에서 이 동해를 바라보면서, 예, 밑에 이제 뭐, 엄청나게 투자를 해가지고 또 뭐 저 재밌는 것도 많이 만들었네요. 저기 이제 또 한번 걸어보고, 저기 아까 구경했던 여기 그 스카이워크, 예, 여기도 있고, 여기 작은 커피숍에서 커피도 마시고, 예, 이제 다시 내려가겠습니다. 예, 이제 한국의 산토리니, <laughs> 묵호 등대 언덕을 구경하고, 내려오네요. 아, 이거 두 분이 바빠요, 바빠.
아, 멋있다. 예, 이제 뭐 슬슬 해도 나오고, 여기, 저기 산꼭대기 등대도 약간 보이네. 예. 뭐 우리 저 처형이 얘기한 것처럼 여기 한국의 산토리니 <laughs> 한국의 산토리니 위에서 잘 구경하고 내려왔습니다. 여기가 이제 바로 이제 해변가, 묵호 바다의 길, 문화의 길. 여기서 이제 쭉 걸어가면은, 계속 걸어가면은 부산이 나오겠지, 그지? 예. <laughs> 아이, 한번 걸어가 봅시다. 저 뒤에 등대도 멋있어요. 작은 거. 아주 좋아. 아유, 좀 전에 저 낚시해가지고 두 마리 잡았는데 그냥 가져가려니까 좀 냄새 날 것 같아가지고 일단 걸어놨습니다.
동체, 겨울 동체는.
일단 걸어놨습니다. 예. 좀 마르면은 가지고 가야지.